안녕하세요. 날씨온 정혜경입니다. 북상하는 태풍의 영향으로 제주도 전해상과 남해 서부 먼바다 그리고 서해 남부 먼바다에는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오늘 밤에는 남해 동부 먼바다에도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바다 날씨 보겠습니다. 오늘 오후 대부분 해상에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0.5에서 4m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모든 해상에 비가 오겠고요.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1.5에서 4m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도 모든 해상에 비가 오겠는데요. 물결은 최고 4m까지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도 앞바다 날씨 보겠습니다. 오늘 오후 제주 앞바다는 비가 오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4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도 비가 오겠고 바다의 물결은 최고 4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도 계속해서 비가 오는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4m까지 일겠습니다. 9월 26일부터 10월 3일까지 제주도 해상의 10일 예보입니다. 이번 예보 기간에는 별다른 비 소식 없이 구름만 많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대 3m로 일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상날씨였습니다.